안녕하세요. 저 신지애랑 레몬소녀랑 뭐 여러 가지 올렸는데요. 똑같은 걸 많이 올려버려서. 네, 신지애라 할게요. 원래 제 이름이 신지애거든요. 네, 신지애고요. 네, 제가 트렁크 소개를 올렸을 때 조회수가 20이고 구독자가 3이 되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그래서 날개 달린 스톤도 생겼고, 그래서 제가 소개하는 건데요. 네, 그때 트렁크는 소개했고요. 네, 스톤 한쪽을 볼게요. 이 심포니아 주웠어요. 초점이 안 되네요. 왜 이래 초점이 안 될까요? 됐다. 네, 심포니아인데요. 날개 모양 심포니아인데요. 제가 이거 주웠어요. 아빠가 저 밑에 봤는데 주워왔더라고요. 예, 이거 소개했었죠? 네, 이것도 새로 생겼어요. 레이나의 헤드폰. 네, 이것도 소개했었죠? 네, 이거 전에 말했다시피 스마트포드 터치 또는 스마트팟 터치, 그걸 사시면 이게 들어있었어요. 네, 그때 소개했었죠. 네, 또 아빠가 이걸 또 똑같은 거 주워왔더라고요. 아, 맞다. 이것도 스타 종류인데요. 심포니아라고 할게요. 종류를 안 말해드렸네요. 심포니아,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스타, 그리고 ethnic, feminine, 네, 섹시, 쿨, 그리고 러블리에, 이거 두 개, 러블리에, 로딕인가, 로미닝인가? 잠시만요. 로니라고 돼 있는데요. 로니, 이것도 잠시만요. 네, 프리즘 스톤 러브, 아, 뭐지? 뭐였지? 아, 러블리 3개. 네, 이거 4개는 팝. 보자. 잠시만요. H, T, H, E, A, L, O, L, O? 모르겠네요, 잘. 네, 이렇게 팝이고요. 네, 서프라이즈 스톤. 아까 설명했었죠? 네, 일단 전에 다 보셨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요. 네, 이번에는 안 가려도 되네요. 신지혜라고 밝혔으니까. 네, 신지혜라 적혀 있었는데 이 지워졌네요. 초점이 안 들어. 됐다. 네, 잘 안 보이셨지만 희미하게 보일 수 있어요. <coughs> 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네, 데코노리스트 산 거고요. 주얼리박스 열쇠. 재은인가 지은인가. 전 지은이라고 계속 알고 있었는데. 네, 지은이라 할게요. 이거 들어갔네요. 네, 이거 이 속에 있었죠, 두 개? 네, 그리고 드디어 날개 달린 스톤이 생겼어요. 네, 칼리 이거 쿨코디, 풀코디. 네, 위에 티는 있는데 그 신발만 있으면 그 다 있는 거예요. 괜히 그 바꿨어요. 네, 이거 똑같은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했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죄송해요.
네, 저희 저 방에서 나왔는데요. 제가 스티커판 50, 저희 동생 스티커판이에요. 네, 제가 우리 집에서는 스티커 다 50개를 모으면 그거 갖고 싶은 거 한 개 사준다고 돼 있거든요. 네, 비싼 거라도 아무거나 사준다고 돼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거 다 채우면 다음엔 30개 모으는 것, 아빠가 모으신대요. 네, 그리고 저거 50개 다 모으시면요. 잠시만요. 네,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 닌텐도를 찰 건데요. 이것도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네, 이것도 올릴 거고요. 제가 잘 못할 수 있으니까 오면 바로 올릴게요. 네, 이렇게 하고, 네, 여기까지 프리즘스톤 스톤 소개였습니다. 안녕.